여기가 좋겠네.
요.
저기 보리수 나무가 좋아.
이거?
알도 굵고 저기에 있기엔 아까워.
아,
여기 있으면 딱 좋겠네.
이거 딱 먼저 파고.
내가 어디에 있으면 돼. 자기야, 미니 포크레인이 낫지 않겠어? 큰 것만 하고 미니가 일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아가 데려와, 아가.
참 조그만한 나무 하나 캐는데 장비가 다 동원돼가지고.
아니 이게 저 소나무 때문에.
그러니까 소나무 다 뿌려.
장남아. 구름아. <laughs> 왔어? 여기서 놀아. 장남이.
막내야. 아까 우리 귀여운 막내. 에이, 우리 귀여운 막내. 우리 장남이. 아, 우리 이쁜이도 왔다. 아이고, 우리 이쁜이. 다 나왔네. 구름이 어디 갔어, 구름이? 응? 구름이도 데리고 와야지. 아, 너네만 왔어, 왜? 아이? 야, 남집사 오기 전에 놀자. 오. 야, 오구 잘하네, 오구 잘하네. 구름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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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오. 야, 오늘 다 너네밖에 없어. 응? 구름이도 안 오고. 망고야. 망고야. 아, 우리 이쁜이. 망고야. 장남이. 아꾸꾸꾸. 귀를 왜 이렇게, 어? 삐쭉삐쭉. 남집사 왔다.
기름이 없어, 기름이.
기름 넣어야 돼? 넣었어, 그래서?
기름이 없어, 와야 돼.
아.
오. 오.
잘못해.
내 잡아놓고 줄까?
어, 그 정도면 됐잖아.
자자자. 어.
가지 다 잘라 치울라 했어.
알았어. 죽으면 어쩔 수 없고.
죽어 안 죽어? 미니로 따듬어야 돼.
어.
모양은 됐어, 높이는.
어, 됐어.
됐지?
어. 뭐 다 한 거야?
이제 사불로 따듬어야지.
아.
사불로 따듬고 이제 가지치기 좀 하고 나무가 또 오래 오래 먹을 수 있어.
아이고, 애가.
걱정하지 마. 오래 먹을 수 있어.
아니, 뭐 사람은 되지.
내 가지치기 가위 가져올게.
어이구. 어디가? 장남아, 어디가? 아, 물 건너오네?
응. 4만 며칠.
오, 야.
누가 요새, 아이고.
야, 일 잘하네, 얘?
누가 요새 이거 힘써나.
알고 자르는 거 맞지?
아니, 이건 다 잘라내야 돼, 위에 지저분한 거는.
아, 그럼 올해는 못 먹는 거야?
아주 큰 가지 있잖아.
아,
장가지 아마 많아도. 장거 많이 먹을래? 그냥 굵은 거 몇 개 먹을래?
굵은 거 먹게 먹는 게 당연히 낫지.
개수 많아봤자 좋은 것도 없어.
이게 보리수가 우리 산에서 나는 옛날에 그 보리수가 아니고 알이 되게 굵던데.
계량인가?
어, 그런 것 같아.
가지치기는 원래 위로 올라간 거 자르고, 어?
어.
위로 올라간 거 자르고, 이게 가지가 몸쪽으로 올라가는 게 있어. 이게 일단 위로 올라가는 거 잘라야 돼, 무조건.
음, 음.
자르고,
하늘로 치솟는 건 잘라야 된다고?
잘라야 돼.
그래.
기본적으로. 또 밑에보다 이게 너무 위 성하면, 요 정도쯤에 잘라줘야 돼, 이렇게.
어, 그래.
이거는 다 있어, 지금.
음.
빵실빵실한 게 옥눈이야. 빵실빵실한 게.
어, 올해 그래도 따먹을 수 있겠네. 아유, 그래도 여기 있으니까 좀 낫네.
밑에 지저분한 거 다 잘라야지.
응.
위로 좀 캐야지.
음.
이렇게. 야, 이거 잘 된다, 이거.
야, 장남아.
이게 잘 된다, 이거.
가위. 어, 잘 두네. 걸음은 안 해도 돼?
그럼? 얘 다 고양이 똥이라.
아이, 다 고향똥이야.
어.
아, 되겠네. 넘치겠네.
그렇지.
사실상 얘네들이 여기 와서 똥을 극히 누는데. 어, 장남아. 야, 구름이 너도 왔어?
빼들었으니까 또. 가지끼리 겹치고 이런 거 다 원래 잘라줘야 되는데 몇 년간 내가 관리를 안 했잖아.
음. <laughs> 관심이 없는 거지.
관심은 원래 없지. 나 나무는 별로 없지.
자기 나무에 관심 없잖아. 쇠 덩어리에 관심 있지.
어. 미랑이는 잘라주자. 따기도 수월하겠지.
음.
오늘 몇 개 못 먹겠다.
맨날 저기서 막 그늘진 데서 막 이렇게 숨어가지고 땄는데. 아, 올해 좀 따먹겠네. 편하게. 다 한 거야?
어.
오케이. 예, 예.
아이고.
구름아.
여기서 그래 일시해놓고, 여기서 그래 일시해놓고, 정리 좀 해야지.
예. 어디 갔다 왔어, 이쁜이? 이쁜아. 이쁜아, 네 아빠한테 가봐.
꺾어도 달리겠다 그래.
어.
나온 김에 체리나무 좀 잘라야겠다.
다 했어?
체리나무 자르게.